좀 차서 그렇지.
예? 뭐?
물 거의 다 차간다고. 잘 돌고 있다고.
이거 다 멀었어. 야, 이거 잠깐만요. 여기는 다 찼네? 응? 거의 다 찼네? 여기도 잠궈.
야, 샌다, 물 샌다.
어디요?
거기 뚝 떨어지잖아, 그거. 엘보에.
여기요?
여기 안 떨어지냐? 아, 속에서 저기 가스 차서 그렇구나.
아니요. 응. 깜짝 놀랐잖아.
아, 가스 찬 게, 가스 찬 게 그냥 떨어지는.
깜짝 놀래. 요거 잠가놓고, 또, 요것도 일단 잠가놓고. 네? 짧은데, 예?
어,
이따가 채우고, 한쪽만 먼저 하고.
어,
요것도 다 찼네. 거의 다.
요것도 가운데 거 찼다.
가운데 거 다 잠가놓고.
어,
먼저 이거 돌리고 하면은 이제 거의 다 차겠죠?
어, 잘 누른다.
아, 샌다니까 깜짝 놀라지잖아, 사람이. <laughs> 예?
아니, 그게 저 뽀글뽀글 올라온 게 그 옆으로 떨어진 것 같더라.
아,
야, 작은 막, 가스,
내가 막아놨어요.
아니, 다 찼어, 작은 막 거는.
예, 아니, 그러니까 조금 남았는데, 에어가 빠져야 되는데.
에어를 빼야지, 이제.
예, 조금 요거 좀 하고, 캔게 좀 채워보자.
어, 어,
다 차야 돼요. 아, 예.
놔봐. 망 이거 깔아 놓. 뭔 말이야? 망 좀 이쪽 저기 풀어 놓. 칼 가지고.
<clears throat>